객관적 상황은 잘 몰라. 근데 주관적 의도는 알아. 그래서 육이오 전쟁은 김일성이 남침에 의해서 반발했다. 이걸 하면 이쪽에는 어떻게 했어요? 어, 그 당시에 왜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는지에 대한 상황적 배경, 어, 그걸 알죠. 뭐 옐친이라든지 김일성이 와가지고 뭐, 제 소련의 스탈린 만나가지고 원조를 요청했다든지 등등. 근데 김일성의 의도는 몰라요. 근데 요 세 번째 단계에서는 그 세 번째가 이제 뭐냐면 그 감정이입의 <clears throat> 세 번째 단계가 어, 아이고, 다시 봐야 되겠네. <laughs> 감정, 감점의 감정의 재구성 단계인데 요거는 상황은 잘 모르는데 김일성 의도는 알아요. 김일성이요. 그러니까 양쪽에 하나가 좀 부족하죠. 어, 그래서 상황의 맥락적 재구성은 의도는 모르는데 객관적 상황은 아닌 거고, 그 다음에 세 번째 니은에 들어간 그 말은 감정은 그 의도는 아는데 객관적 상황을 몰라. 그러면 요것을 합쳐놔서 마지막으로 요걸 조합한 마지막 그 단계, 어, 사고활동 단계가 그 뭐냐면 역사적 사실의 감정이입적 재구성이에요. 어, 그래서 요거는 외면과 내면을 동시에 다 하는 거야. 그래서 육이오 전쟁 때의 개별적인 상황과, 어, 그 다음에 의도, 김일성 의도, 어, 이걸 동시에 아는 거야. 어, 그래서 이를 기반으로 해갖고 이 상황을 맞춰서 사 단계, 최종 단계를 하는, 거치는 것이 사고활동 단계예요. 예. 그래서 요번에 그 세 번째 단계, 그래서 이제 관점의 그 감정의 재구성 부분이 나왔죠. 예. 그래서 내용과 함께 좀 기억을 정확히 좀 해두시면 되고, 근데 이제 여기서 어, 뭐, 뭐에 적용한 거죠? 적용하는 문제죠. 나와 다를 적용할 때 사고활동을 각각 쓰시오. 그래서 나는 키루스 왕과 관련된 거고, 다는 그 다리우스. 그러니까 은근히 이제 조로아스터교와 페르시아의 어떤 역사를 같이 물어보는 거죠. 예. 그래갖고 이제 키루스 대왕은 그 앞에 그, 그 아시아가 금방 멸망한 게 뭐예요? 어, 피지배 민족의 어떤 정통의 신앙을 존중하지 못했죠. 그래서 키루스 대왕은 그 정통이나 신앙의 존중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 아시아의 가혹한 통치 때문에 멸망했다는 것은 역사적 상황을 이해 못하는 단계야. 어, 그 관점만 의도 말고. 그 다음에 다해야 할 건 다리우스인데, 다리우스는 그 자신이 왕이 되고 통치하는 것과 정복전쟁 아우라 마즈다의 뜻이라는 걸 믿음을 알고 있죠, 이 학생은. 근데 왕권을 탈취하는 과정의 정당성과 이런 것들, 그 역사적 상황을 잘 몰라. 이런 것들을 쓰시면 돼요. 예. 그래서 있고, 요때 이제 좀 기억할 것이 조로아스터교거든요. 예. 그래서 조로아스터교의 의미, 그리고 이것이 어떤 역할을 했는가를 좀 파악할 필요가 있어요.
그래서 이제 보충자료 보면 제가 그 사십육 페이지에 보면 조로아스터교의 내용이 적어놨어요. 그래서 그걸 보시고 좀 참조를 해주세요. 그래서 요번에도 이제 부산대 그 교수님이 들어가신다는데 문제 유형이 이렇게 이제 역견의 어떤 개념이 물어보고 있고, 그 다음에 어, 세계사 관련된 것들. 되게 이제 서양사, 저기 서양사 기타사를 물어볼 거예요. 왜냐면 되게 요즘에 기타사를 좀 강조하는 분, 분위기고, 그리고 역견을 전공하신 분들이 되게 서양사를 전공 같이 해요. 역견. 그래서 역견어 서양사하고 같이 이렇게 물어보는 혼합형 문제가 요번에도 나올 수 있다. 어, 그걸 좀 기억을 해두세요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서 사 번을 보죠. 사 번. 사 번은 뭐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에요. 요거는 이제 가와 관련된 것은 을미개혁 때 실시한 단발령과 관련된 거죠. 단발령. 나는 이제 그 을미의병에 참여했던 이성홍이는 쓴 그 습제지의 내용인데, 자, 요때 이제 을미개혁은 왜 있었죠? 그 전에 이제 그 무슨 사변이 있었어요? 을미사변 있었죠. 을미사변은 왜 일어났어요? 어, 삼국간사고로 인해서 이제 그 일본의 세력이 약해지니까 그 틈을 노려서 그 당시 민씨가 친러파와 친미파를 끌어다 정동구락부를 중심에서 제삼 차 김홍집 내각을 구성하게 되죠. 그러니까 이제 일본이 안 되겠다 해갖고 미우라를 일본 공사를 파견해갖고 미우라 중심으로 해갖고 낭인들 구성해서 그 명성황후를 죽인 사건이 을미사변이에요. 그래서 을미사변 이후에 그 당시 이제 다시 제사 차 김홍집 내각을 이제 구성하는데, 이때 김홍집 내각은 누구로 구성됐죠? 친일파들로 구성됐어. 예. 그래갖고 이제 을미개혁을 단행을 하죠. 그래서 을미개혁의 이제 그 내용을 쓰라는 건데, 자, 요거는 예전에도 그 객관식 기출문제도 자주 나왔던 거죠. 그래서 이제, 어, 제일 차, 제이 차 갑오개혁과 을미개혁의 뭐 개혁 내용들 자주 물어봐요. 그래서 고등학교 정도 지식이 있으면 다 쓸 수 있는 거야. 어려운 문제는 아니죠. 자, 개혁정책을 보면 태양력 및 건양의 연호를 사용했다. 어, 요때 이제 태양력 서력이죠. 예, 그리고 건양이라는 것은 예전에 이제 개국기원을 사용했죠. 제일 차 갑오개혁 때. 개국기원은 그 천삼백구십일 년을 조선건국 일 년 하고, 그래서 사백 몇 년인가 오백 몇 년인가 해갖고 개국기원 사용하는 걸 건양이라는 연호를 사용했다는 거. 어, 건양은 말 그대로 뭐예요? 양력을 세우다는 거야. 태양력을 도입하다는 거야. 그러니까 독자적인 정상을 세우다 했는데, 이렇게 연호를 사용할 수 있었던 거는 청일전쟁 때 누가 패했기 때문이죠?
청나라 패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. 예. 그래서 서양력을 사용했고, 그래서 요 시기 때 잠깐 이제 음력하고 양력하고 차이가 좀 있잖아요. 그래서 중간에 날짜가 빈 적이 있어. 빈 게 있어요. 그건 이제 음력에서 양력 넘어가는 사이에 그 중간에 있는 그 날짜가 어, 증발돼 버린 거야. 예. 자, 그 다음에 이제 기본교육을 실시하게 서원묘를 설치하고요. 그 다음에 단발령, 우편제도. 우편제도라는 거는 이제 그 잠깐 갑신정변 때 한나라가 어, 중단된 거 아니에요. 이것 때문에 이제 우정국에서 갑신정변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실시하고, 종두법, 엄밀 우두법이죠. 우두법을 실시하고요. 그 다음에 서울의 친위대와 그 다음 지방의 진위대를 설치하고 등등 여러 개혁들을 행해졌다. 근데 이 개혁 중에 제일 반발이 많았던 것이 뭘까요? 단발령이죠. 당연히. 어, 그래갖고 단발령을 강제 실시하니까 이때 이제 유생들을 중심으로 해갖고 그 앞에 이제 을미사변과 함께 어, 반발해서 일어난 것이 뭐냐, 을미의변이야. 그때 이제 을미의변이 일어날 때 이제 내걸었던 구호가 뭐냐면 거의토적, 긍항창의, 어, 그리고 최익현 유명한 말을 했죠. 어, 나의 몸을 자를 수 있어도 두 번은 자를 수 없다. 어, 호경이 있는 말을 하면서, 그리고 이때 이제 있는데, 그래서 가와 관련된 건 나는 을미의변인데 누가 주도했죠? 을미의변은 유생들이 주도했죠. 유생들이. 그래서 이제 여기 사료가 그대로 나와 있어요. 그 목적서하고 사료 보고 쓰면 돼요. 거기 이제 단발령 철폐, 국수보복. 그래서 이제 그 명성황후의 보, 그 뭐냐면 복수하고 친일파 내각을 타죠. 요때 친일파 내각은 어딜까요? 제사 차 김홍직 내각, 그 다음에 일본 세력 구축 등등, 그 외에도 뭐 경복궁 항복, 갑오개혁 광명 등등등 이렇게 있는데, 여기에서 이제 그 논란이 됐던 게 뭐냐면 의병의 배경하고 목적이 다르지 않냐. 그래서 배경은 뭐예요? 단발령하고 그 다음에 을미사변이죠. 근데 배경과 목적이 다르지만 배경이 꼭 목적과 연결돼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배경이면서도 목적으로서 뭐냐면 그, 어, 단발령 철폐와 명성황후 복수도 될 수 있다. 좀 기억을 해두시고요. 자, 처단 대상은 뭐냐 하면, 자, 수령과 정보군. 음, 그래서 이제 답안에 보면 개혁파 관리나 그 다음에 지방관청, 일본군, 일본인 등이 있는데, 개혁파 관리들과 일본군, 일본인들 원래는 처벌하려고 했지만, 그 처단하려고 했지만 이들은 주로 어디 있어요? 서울에 있죠. 서울의 경기 외곽. 어, 그랬더니 실질적으로 그들이 맞붙어서 싸웠던 건 수령과 정부군이었다고 돼요. 어, 그래서 이제 있는데, 요게 이제 그 담당 교수가 얘기하는 거예요. 담당 교수가. 어, 요게 어디서 그 냈냐면 두산백과사전 있어요. 그 네이버 가보면 두산백과사전 쳐보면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수정과 정복은 이렇게 정했다가 나중에 그 개화파 관리나 뭐 일본군 등 요걸 이제 뭐냐면 하도 그런 답안들이 많으니까 이게 답안폭을 넓혔다고 하거든요. 예. 그래서 요거는 두산백과사전에서 어, 냈어요. 두산백과사전에서. 그래서 이 교수가 푸셈 그 요번에 신푸셈 있죠? 오 권을 썼던 교수인데 이거 내지 않았냐, 이게 내지 않았냐 해가지고 있는데 여기 내용이 없어요. 신푸셈은. 어, 그래서 이 푸셈을 봐야 될지 안 봐야 될지는 모르고, 그런데 하여튼 이런 것들이 이제 시험 문제 나왔다. 그런 걸 좀 기억을 해두시고요. 그 다음에 전공 B를 보죠. B. 자, 전공 B는 이제 그, 어, 좀 쉬었다 하긴 하겠는데, 요게 이제 그 전공 A하고 전공 B가 밸런스가 안 맞아. 전공 B가 되게 좀 맞지가 않거든요. 어, 그래서 요번에는 그 문제 유형 바뀐 거 아시죠? 어, 그래서 전공 A하고 B를 좀 약간 균형 있게 맞, 맞춰놨더라고요. 그래서 요번에는 이제 서술형이, 기입형이 여덟 문제, 그 다음에 서술형은 전공 A 네 문제, 그 다음에 전공 B는 일곱 문제죠. 그 일곱 문제 중에 사 점짜리 네 개, 오 점짜리 두 개. 어, 그 다음에 논술형은 한 문제 줄어들죠. 예, 그렇게 해서 이제 구성이 됐는데, 자, 그래서 요번에 다음 주에 하는 모의고사도 그 요거에 맞춰서 구성을 했어요. 예. 자, 일단 좀 쉬었다가, 어, 전공 B를 이제 보죠.